근데 권력자가 자기가 갖고 있는 인사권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이거는 거의 범죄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를 막 감행해 나가는 거 보면은 얼마나 많은 또 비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어떤 정권도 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대통령 임기 오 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너무 겁이 없어요. 하는 거 보면은.
저는 시기나 내용에 있어서 이런 인사를 저는 감히 말하건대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처음 있는 인사입니다. 일단 검찰총장의 의견을 완전히 무시하고 시쳇말로 개무시하고 그 검찰총장이 인사를 미뤄달라.
그렇죠. 예.
통상 인사나, 인사처리 아니거든요.
그렇죠.
인사처리 아니고 총장이 거부를 하고 미뤄달라 했는데 그걸 무시하고 총장이 지방에 있는 상, 지방 출장 간 상태에 전격적으로 날려버립니다.
음. 음.
그리고 날렸을 때 중, 그 총장의 수족들도 다 날리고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 관련돼서 디올백 도이치모터스 수사를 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장, 그다음에 일 차장, 사 차장을 모두 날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사차장. 그러니까요.
이렇게 한 일이 한 번도 없어요. 보통 그렇게 하지 않고 남겨두고 마무리할 기회도 주고, 물론 그 전에 총장의 의견을 듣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과거 윤석열 총장이 총장 시절에 추미애 장관과 이제 부딪혔을 때 추 장관이 인사권을 행사하니까 국회에서 주먹을 쥐고 막 인상을 쓰면서 정말 고함을 질렀습니다.
예. 예. 그랬죠. 책상을 치고 막, 예.
예. 그러고 난 뒤에 무슨 유튜브 방송, 그 국민의힘 유튜브 방송인데
그러니까 근데 권력자가 자기가 갖고 있는 인사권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이거는 거의 범죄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를 막 감행해 나가는 거 보면은 얼마나 많은 또 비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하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어떤 정권도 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대통령 임기 오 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너무 겁이 없어요. 하는 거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 또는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겁이 없다 운운을 했습니다.
음, 그랬죠.
전 이번 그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를 보고 정말 겁이 없다. 이건 정말 철면피 인사고, 그다음에 중전마마 옹위 보호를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안 가리는구나. 전 대한민국 건국 이래 검찰 인사를 이렇게 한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실제 윤석열 총장 시기에 윤석열 총장을 옹호했던 중앙일보 사설을 찾아봤는데 당시 제목이 뭐였나 하면 폭압적 검찰 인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총장을 옹호하면서, 그리고 정의가 학살되었다라는 중앙일보 사설이 있습니다.
예. 예.
아주 멋진 사설인데, 예, 예.
제목 좋네요. 정의가 학살되었다. 예.
폭압적 검찰 인사, 정의가 학살되었다라는 바로 그 중앙일보 제목을, 사설 제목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실천했다라고 봅니다.
음. 차장들도 다 윤석열 라인이었잖아요, 원래.
뭐 윤석열 대통령의 뭐 왼팔 오른팔 이런 사람이었고, 그 송경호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는 차기 총장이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였고, 그런데 토를 달지 말란 거죠.
그렇죠. 그렇게 신임한 사람인데. 어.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토를 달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어.
왜 검찰의 명분, 검찰의 자존심 또는 본인의 자존심을 운운하면서 소환하겠다 그러느냐.
어.
충성을 할 때는 조건이 필요 없다. 무조건 충성해라 라는 메시지를 그 본인에게도, 자기에게 정말 견마지로를 당했던 자신의 심복에게도 그걸 알리고, 그 목적 중에 하나가 송경호 중앙지검장을 승진이라는 형식을 빌려서 중앙, 그 부산으로 쫓아냈거든요.
어. 승진 당한 거죠.
승진 당한 거죠.
예.
그걸 본 검찰 조직 전체가 어떻게 느낄까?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심복 중에 심복인 송경호가 김건희 여사 소환하겠다고 하니까 부산으로 난리네?
음.
검찰 조직이 다 알았어요.
그렇죠.
그럼 아, 조심해야지. 그래서 그 네.
라고 하는 쪽이 있을 것이고, 이대로 가다간 우리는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야당이 검찰을 안 그래도 기소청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명분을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는 쪽도 있을 것 같은데.
네네. 당연히 거, 걱정할 쪽이 많고요.
예.
많은데 지금 이제 김주현 그 민정수석이 새로 왔지 않습니까?
예.
이 사람이 인사 전문가라는 얘기 지난번에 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분이 이제 후속 인사가 지금 예상됩니다.
음.
지금 검사장 인사했고 이어서 부장검사 인사가 있을 것인데, 저는 김 중간 간부들이죠.
중간 간부들이죠. 중간 간부들.
김건희 여사 관련한 수사팀을 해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지금 중앙지검에 있잖아요. 일 차장 밑에, 사 차장 밑에 있잖아요.
예. 예.
그 사람들을 또 승진의 방식으로 전국에 다 흩어버리는 겁니다.
어, <laughs> 승진.
그 전문가가 김주현 씨이기 때문에.
어,
그래놓고 이제 새롭게 팀을 짜게 되면 사실관계 파악만 육 개월 걸릴 겁니다. 수사팀을 완전히 해체해서 전국으로 승진을 일단 시켜줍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